안녕하세요, 해그린입니다. 저 멀리서 나팔꽃이 있지요. 저 어떤 나무의 화초에 나팔꽃을 접목해 놨나 봐요. 그러고 제가 가까이 왔어요. 나팔꽃이 아니에요. 모양은 거의 나팔꽃에 흡사해요. 그렇죠? 근데 이름이 왕의 망토래요. 너무 신기하죠? 어, 네, 처음 봤어요. <gasps> 너무 예뻐요. 어떡해요? <laughs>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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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보시겠어요? 얘 고개 숙이고 있는데. 노래요. 우와. 이게 처음에 피기 전에는 요렇게. <gasps> 우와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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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신기한 꽃이네요. 여기는 커피, 커피 묘목인 것 같아요. 엄마야. 응. 응. 너무 예쁘죠? 보라색, 꼭 보라색 그거 같아요. 나팔꽃 같아요. 응. 오. <laughs> 신기하죠? 여기는 커피나무 조금 큰 거요. 여기는 어린 묘목이었죠? 여기는 힐 벤자민이랍니다. 벤자민 그냥 이렇게 어, 그 무늬종 벤자민이랬는데 여기는 힐 벤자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앵자, 앵자. 작은 것들, 큰 것들, 조금 더 큰 것들이에요. <gasps> 이건 뭐예요? 왜? <gasps> 이게 다육이 아니에요? 백봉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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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. 얘들은 제가 개마옥으로 알고 있어요. 개마옥. 근데 다육이를 자꾸 보다가 보면 이거는 크리스마스 로즈예요. 근데 제가 다육이가 물러질 것 같고 해서 잘 그거 안 사는데 이 자체로 장미꽃처럼 보여요. 잠깐만요. 이 아이가 아이고 아이고 이거 꽃인데, 아니 꽃은 아니네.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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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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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속에 처박혀 있었던 걸 제가 손으로 빼주었어요. 응. 어우, 여기 밑에서 막 말라서 어떡해. 이 자체가 이 자체가 장미꽃 같아요. 그죠? 헉, 어머. 아미산 개마옥이 아니고 아미산.
어머, 동글동글동글동글. 짜글짜글짜글짜글짜글. 우와. 그 맞아요. 이 이거는 개마옥이에요. 요거는 아미산이라는 아이고 이 야는 괴마옥이라는 아이. 비슷하죠? <laughs> 우와. 이상입니다.